왜?
네, 박수 생일 노래 하지 마. 박수 치.
야, 내 거야. 야, 엄마 생일이란 말이야.
아씨.
아, 아재야, 불래? 아재야. 아재. 꺼? <laughs> 아재 불어? 아재. 불어? 너 엄마만 이렇게 쳐다봐? 내 건지 아나 봐. 야, 재롱 좀 떨어봐. 일 년간 고생한 나를 위해서. 응? <laughs> 아재.
아, 빨리 생일 축하 노래 불러.
야, 애교 좀 떨어봐. 엄마 생일이라고. 엄마 생일이야.
생일 축하합니다.
얘네들은 시선이 다 케이크에만 있어.
빨리 불어.
아재 이거 불까? 아재 이거 불어? 불어? 뭐야?
축하한대. 생일 축하한대.
이 초보니까 왜 이렇게 화났어? 재재야. 왜?
네, 박수 생일 노래 하지 마. 박수 치지 마.
하지 마, 이런 거 하지 마.
하지 마.
뭐야?
응.
야,
하지 마.
너 이거 따지는 표정 뭐야?
엄마 생일 파티 하지 마.
재재,
하지 마.
엄마 생일이에요. 하지 말라, 이딴 거 왜 하니?
생일 파티 하지 마.
야, 재재, 야. 나쁜 자식.
축하한다고.
귀여워.